여기 오늘 아침상은 그 오렌지 푸드라는
오.
어 먹어.
잘 먹겠습니다.
야, 어, 많이들 드세요. 야, 아침에 아침에 그런 게 들어가?
와우.
어.
얼마나 맛있네.
<laughs>
<laughs>
어, 오빠 식사하시고 그 소화시킬 겸 두더지 한 번 더 하실래요?
음. 뭐지?
네.
야, 승부욕도 발동하는데 그만.
제가 대표님한테도 말씀드렸어요.
응. 아니, 꼴찌 한 사람 몰빵하자 그랬어.
내기, 내기 어떠시?
뭘 몰빵해?
나중에 뒤에 커피?
나는 어깨
<laughs>
커피?
여기 대청호 둘레길 진짜 괜찮던데.
어. 정자 쪽도 그렇고 거기에 무슨 뭐 명상 정원도 있고
아, 그걸 못 봤네, 명사정원.
포토존도 진짜 멋있어. 지금은 많이 이제 물이 줄어갖고 그런데 원래는 홀로 섬이 있거든. 강 한가운데 거기에 나무 한 그루가 또 이렇게 있어.
음,
뭐 홀로 섬 외딴 나무라고 이렇게 돼 있는데 걸어서 이제 들어갈 수 있지. 물이 좀 빠졌으니까. 근데 있고 진짜로 어 너무 잘 돼 있어.
너무 좋았어.
응, 응, 응.
무슨 무슨하고 난영이는 애들 때문에도 집에서 음식을 좀 해야 되겠네. 아침도 하고 그래?
아니, 아침은 안 해요.
아침은 안 해?
안 먹여요.
안 먹여. <laughs> 안 먹여.
가끔 먹이는데.
하는 거 봐서 가끔 먹여. <laughs> 근데 다이어트 목적이 뭐야? 우리나라는 이상하게 건강 기준이 비주얼이야.
음,
어. 진짜로. 근데 누가 봐도 와 좋은 비주얼이다 하는 게 실제로 건강 체크를 해보면은 건강 상태는 별로 안 좋은 게 되게 많아. 우리 나 지금 매니저도 저거를 지금 준비하고 있어. 바디 프로필을. 아, 그 진짜 열심히 해. 맨날 같이 이렇게 밥 먹을 때 진짜 단백질 먹고 있고요. 엄청 열심히 해. 그래갖고 야, 너 그거 해서 뭐 하려고 그러냐 했더니 그냥 한번 해보고 싶대. 근데 나는 그걸로 난 조금 생각이 다른 게 뭐냐면은 그러니까 바디 프로필을 찍잖아. 그러고 난 다음에 자기, 자기의 온갖 이제 에스엔에스에나 프사에 그런 걸 다 이제 바디, 바디 프로필 사진을 올려. 누군가 새로 미팅을 하고 되고 뭐 이렇게 하게 될 때 그 사람 연락처를 받고 하고 그러면 그 사진은 프사 사진을 보게 되잖아. 어, 아유, 되게 관리 잘하는 사람이구나. 근데 바디 프로필 하고 난 다음에 사흘 만에 자기 몸으로 다시 돌아오거든.
진짜 빨리 다뤄.
어, 진짜 한 사흘? 보복으로 막 이렇게 먹기 시작하면 그냥 사흘 만에 원래대로 그냥 돌아와. 싹 돌아오면은 그 누, 누구시지? <laughs> 어? 누구시지? 약간 이렇게 되는 게 있어. 바디 프로필 그렇게 하는 것도 건강한 방법으로 해야 되는데, 건강한 방법으로 하려고 그러면 진짜 시간이 오래 걸리거든. 건강하게 다이어트 하려고 그러면은 한 십 개월 가까이 걸려. 그 중간에 포기하게 되는 게 한 칠, 팔 개월까지 적이 없어. 몸의 변화가. 라인이 변화가 없어. 그러니까 이게 뭐지 하고 다 포기해. 하다 말고. 근데 그게 건강한 다이어트인데, 다이어트 하면 식사량을 늘려야 돼. 운동을 하면서. 그래야지 몸이 근육이 붙으면서 몸이 상하지 않으면서 이제 점차 다이어트 몸으로 변해가는데, 그거를 이제 못 참지.
아, 오늘 처음으로 본방사수 했어요.
슈퍼푸드?
운동도 하고 프로도 오고.
<laughs>
다 같이 봤네.
음.
제보해야 되는데 엠씨분이 <laughs> 어, 강한 음주로.
과한 음주로 몸을 돌보지 아니하고.
그리고 나 거기서 했던 각종 저거 있었거든. 병원 가서 각종 검사도 다 했었어 나. 혈관 검사, 심폐 검사 뭐 다 했는데 진짜 좋게 나왔어. 혈관 나이를 측정하는 게 있거든. 그게 이제 그 사람의 어떤 그 나이 측정, 실제 몸 나이 측정하고 그거 했는데, 거기 검사소에서 검사했던 사람들 중에 최초로 나이가 가장 실제 나이하고 차이 나게, 나 그 혈관 나이가 삼십 대 초반 나왔어.
타고나야 돼, 이거는.
어, 삼십 대 초반 나왔어.
그냥 타고나야 돼.
어쩔 수 없는 거다 이거는.
그 방송 찾아보면 나와. 깜짝 놀라고 뭐 삼십 대 초반으로 나와가지고.
아니 검사마다 다 좋습니다, 좋습니다, 좋습니다. 그래서 이거도 원래 좋습니다로 나오는 건가? <laughs> 이랬어요.
아, 어, 아니야. 그, 그 결과를 나한테 안 알려줘.
음.
그래갖고 리얼로 찍는 거야. 만약에 안 좋게 나왔으면 내가 걱정하는 모습이 나가게끔, 아, 주의해야 되겠다라고 하는데 전혀 몰라. 전혀 모르고 있다가 검사해놓고 촬영할 때 그때 나도 되게 떨려. 어떻게 나왔을까?
맞아.
되게 떨리고 그러는데 그렇게 나와갖고 막 항산화, 회복력 이런 거 전부 다, 다 매우 좋은 뭐 나와갖고.
우와.
아니, 그렇게 술을 드시는데도 좋으면 그
간이 좋은 거겠지. 간, 간 괜찮아.
아, 근데, 근데 내가 술을 먹는 횟수가 많지는 않아.
해독, 해독이. 아, 먹을 때 짝 먹고.
어, 한 번 먹으면은 조금 많이 먹고 그렇게 하고, 나 지난해, 뭐 작년 유월부터 이때까지 바빠서 저 진짜 술 못 먹었어.
바빠서 못 먹은 거잖아요. <laughs> 중요한 건 바빠서 못 드신 거잖아요.
어.
간에는 되게 좋다.
근데 나도 되게 진짜 걱정 많이 했거든. 그때는 술은 안 먹어도 너무 피로도가 쌓여갖고 진짜. 그래갖고 와, 되게 심각한 결과가 나올 수도 있겠구나 그냥 되게 걱정했는데, 그렇게 좋게 나와가지고 슈퍼푸드 팀에서 막 너무 힘든 거 시켜. <laughs> 너무 몸이 힘든 거 시키고, 어, 건강하게 잘 나왔으니까 힘든 거 하셔도 되잖아요. <laughs> 막 이러면서. 달리기도 런닝머신을 한 속도를 한 거진 십, 십, 십일 정도로 속도 있잖아, 런닝머신. 그렇게 해서 대략 한 이십에서 이십오 분을 뛰어줘야 자기가 갖고 있던 간이나 척수에서 갖고 있던 그 축적했던 영양분을 다 이제 써. 그리고 그 이후부터 이제 피하 지방을 에너지원으로 갖다 쓰는 거야. 그러니까 그 정도 속도로 한 삼십 분가량은 달려줘야 원래 있던 것만 쓰고 그 이후부터 이제 다이어트의 효과가 있는 거야. 제일, 제일 좋은 건 효과는 그거야. 한 막 십오, 십육으로 빨리 한 삼 분 달리다가 다시 걷기로 하고 다시 삼 분 동안 최고 속도로 달리다가 또 걷기로 하고. 이게 효과는 제일 좋아. 다이어트 효과로는. 얘기만 들어놓고 또 아, 그런 게 있구나. 어, 열심히들 하시겠지 뭐.
언젠가 이제.
<laughs> 어, 어, 맛있어.
<laughs> 맛있어요. 어, 과일, 과일도 맛있어요.
<laughs> 어, 과일도 맛있어.
깔끔하고. 어.
슈퍼푸드에서 내가 하-, 얘기한 것도 또 있거든. 과일은 원래 식전에 먹는 거야.
어.
우리나라는 디저트로 먹잖아, 밥 먹고 나서.
맞아, 맞아.
그게 이제 혈당 관리에 별로 좋지가 않아. 그래갖고 먼저 과일을 조금 좀 먹어서 혈당을 갖다가 살짝만 올려가면서 그 다음에 이제 식사를 하게 되면은 과일을 먹은 것 때문에 과하게 식사도 안 하고 혈당 조절이 되는데, 어.
밥 먹기 전에 과일을 먹고, 밥 먹고 또 과일 먹는 거야.
<laughs> 과일 먹고 밥 먹고 디저트로 과일 먹고 또 밥 먹고 <laughs> 또 과일 먹고 밥 먹고.
하루가 갈래.
<laughs>
<laughs> 운동할 시간이 없네.
어, 팔만 이렇게 두꺼워지는 거 아니야? <laughs> 어? 나도 슈퍼푸드 하면서 이것저것 계속 대본량이 어마어마하게 많아. 진짜. 나 나레이션 그게 하는 게 에이포 용지로 서른다섯 장? 서른여섯 장을 나레이션을 하고 하루 종일 찍고 어쩔 때 이틀 동안 찍고 바깥에서 막. 밥들은 다 드셨어 이제?
네.
네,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
어, 어.
그지 한 판?
<laughs> 야, 할아버지 힘들어. 야, 진짜 어저께들 그래도 꽤 과음들을 하셨는데 아침에 멀쩡하게들도 일어나 주셨네 또. 음.
다행이에요. 얼굴을 알아봐서 다시.
어. 네. 아이고, 아무튼 진짜 어제서부터들 재밌는 시간이었는지 모르겠는데,
어, 너무 재밌었어요.
어, 저 너무 좋았어요.
음, 아침까지 진짜 아이고 멀리까지 와줘서 고맙고 이제 또 슬슬 일어날 준비를 또 해봐야지.
네.
음, 그래. 자, 잘 먹었습니다. 잘 먹었습니다.
감사합니다.
자, 아침에 일어나서 밥도 먹고 맑은 공기도 쐬고, 아, 진짜 오늘 생애 최초의 일 박 캠핑을 하고 오래간만에 또 얼굴 보고 해서 너무 좋았어. 고맙고 다음에 또 캠핑 한번 또 계획해보자고 또, 어, 계획해보자고 진짜. 어, 고마워 진짜. 오늘 즐거운 캠핑이었습니다. <laughs>